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삼월 들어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할인 소식이 새로 업데이트되었는데요. Must Have 게임 할인전이라는 이름으로 꼭 가져야 할 갓겜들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할인한다고 합니다. 이번 세일은 오는 삼월 십칠일까지 진행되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들이 꼭 가져야 할 갓겜으로 list up 됐는지 보러 갑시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가봅시다. Let's get it! 첫 번째 할인 게임은 콜 오브 듀티 블랙 옵스 콜드워입니다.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열일곱 번째 작품으로 미국과 소련 간 냉전을 배경으로 하는데요. 이천십 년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와 이천십이 년 작품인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투 사이의 내용을 다룬다고 합니다. 이번 할인전에서 스탠다드 에디션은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만 천백이십 원, 세대 호환 번들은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만 천육백팔십오 원, 얼티밋 에디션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팔만 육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할인을 한다 해도 가격이 센 편이라서 구매가 망설여지기는 하는데요. 이번 작품 할인을 기다리셨던 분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I know you won't fail us. Your beliefs.
다음 할인 게임은 고스트 오브 스시마입니다. 이 게임은 플스포 진영을 대표하는 갓게임인데요. 지난 설맞이 세일 행사에서도 등장했었는데 이번에도 할인 목록에 list up 되었네요. 일본 스시마 섬을 배경으로 하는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전장에서 살아남은 사무라이가 복수를 해나가는 내용입니다. 사실 저는 지난 설 할인 때 뜨자마자 바로 구매했었는데요. 플스파이브가 도착하면 해보려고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살짝 십 분 정도 맛만 봤는데도 갓게임의 향기가 물씬 나더라고요. 고스트 오브 스시마는 이번 할인 기간에 일반판의 경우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팔천팔백팔십 원에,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육천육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설 할인을 놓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노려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My name is Kara. This is where it all began.
다음 할인 게임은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입니다. 이 게임 저는 이미 플레이 해봤는데요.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안드로이드가 보편화된 이천삼십팔 년의 디트로이트를 배경으로 세 명의 안드로이드를 조작하면서 유저의 선택에 따라 스토리가 전개되는데요.
My name is Connor. I'm the android sent by CyberLife.
초반부터 미친듯이 빠져들게 하는 몰입감이 있고 선택지 하나하나 고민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등 게임이 상당히 고차원적이고 다른 의미로 어렵더라고요.
The company has allocated a specialized model to assist investigators. My name is Marcus.
안드로이드가 인간들에게 느낀 기쁨, 실망, 분노가 모두 잘 표현되어 있어서 게임을 진행하면서도 매우 놀랐습니다.
Just like you, I was a slave. Then I chose to open my eyes, to take back my freedom, and fight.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의 경우 일반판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천칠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팔천칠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도 매우 저렴한 편이니까요. 플레이 안 해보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플레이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My name is Kara.
My name is Connor. My name is Marcus. This
This.
What was the name you were going to give your own baby if it had been?
다음 할인 게임은 데스 스트랜딩입니다. 흔히 택배 게임으로 매우 유명한 게임이죠.
I should have pieced it together sooner.
게임 속 주인공인 샘 포터 브리지스가 전설의 배달부로 불릴 만큼 배달 게임이라는 건 명확하지만 사실 게임의 진행 자체는 그리 단순하지 않다고 합니다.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You're the one I wanted to send, Sam.
배달을 진행하면서 걸어갈 때도 있고 오토바이나 트럭도 타면서 다리도 짚고 짚라인도 세우는 등 다양한 수단들을 만들고 개발하며 최고의 배달을 진행해
Time's running out. Help her. She needs you.
I have to break some guys to forge others.
나가야 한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최다 고티상을 수상하며 갓게임임을 증명했는데요. 한편으로는 이렇고 저렇고 말이 많은 게임이기도 합니다.
Keep me tidy up. I'm on the beach, Sam.
이번 할인전에서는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만 세일하고 있으며 정가보다 십오 퍼센트 다운된 삼만 삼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Our beach. The one where I was born. Come and find me.
다음 할인 게임은 킹덤 하츠 쓰리입니다. 스퀘어 에닉스의 킹덤 하츠 시리즈의 세 번째 넘버링 게임인데요. 디즈니 월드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총출동해 스토리를 진행해 나가는 게 은근히 재밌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전작들과 스토리가 이어지다 보니 킹덤 하츠 쓰리만 플레이하기엔 스토리를 이해하기 조금 어렵기도 했습니다.
I'm not afraid to face them.
라푼젤이나 겨울왕국, 토이스토리 등 디즈니 캐릭터들과 함께 적을 물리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등 만화 속에 들어간 것과 같은 느낌을 받기도 하는데요. 저도 킹덤 하츠 쓰리 다 깼는데 개인적으로 뭐 초갓겜 뭐 이 느낌까지는 아니었고요.
Together, we're unstoppable.
간단하게 가볍게 플레이하시기에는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여요. 이번 할인전을 통해 칠십 퍼센트 할인된 만 구천삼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Now you made him mad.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현재 다른 쇼핑몰에서 킹덤 하츠 쓰리를 만 원 이하로 구매하실 수 있는 곳도 많이 있더라고요. 사실 진짜 그렇게까지 싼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 게임은 블러드본입니다. 그 유명한 극악의 게임 다크소울을 개발한 디렉터를 중심으로 새롭게 만들어진 액션 롤플레잉 게임입니다. 사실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될 만큼 워낙 유명한 게임인데요. 계속 죽어나가며 보스들의 패턴을 파악하고 분석해 자신의 컨트롤에 최적화시키는 과정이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하지만 소울 시리즈나 블러드본 같은 게임들을 플레이하는 이유는 게임을 플레이할수록 느껴지는 성취감 아니겠습니까? 컨트롤이 손에 익을수록 하고 멋진 전투를 맛볼 수 있다고 하네요. 이번 할인전을 통해 일반판의 경우 오십오 퍼센트 할인된 만 이백육십 원에 The Old Hunters Edition은 육십오 퍼센트 할인된 만 사천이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現代によみがえる。
다음 게임은 진 여신전생 쓰리 녹턴 에이치디 리마스터입니다.
熱狂的なファンを持 つ伝説のアールピ ージーが原 作を尊重した大幅パワーアップによりつい に
여신전생 시리즈의 메인스트림인 진 여신전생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으로 원작은 플스투로 발매됐습니다. 명실공히 제이알피지 중 명작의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뛰어난 작품성을 지닌 게임인데요. 평범한 소년이던 주인공이 담임 선생님의 병문안에 가게 되는데 거기서 도쿄가 볼텍스계, 즉 악마의 세계로 변해가는 것을 보며 쓰러지게 됩니다.
東京 樹海。これ は魔界 と化し た東 京で世界を 埋め直 す物 語。
정신을 잃어가는 도중 나타난 어느 노파와 소년이 주인공에게 괴상한 벌레를 심어버리게 되고 눈을 뜬 주인공은 변해버린 도쿄를 향하면서 수많은 악마들을 만나게 되는 스토리라고 합니다. 원작을 에이치디 리마스터한 버전인데요.
久しい君。
그래픽 및 사운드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했다고 하네요.
すべ てのゲーム ファンに今こそ体験してほしいアールピージー。
이번 할인전을 통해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구천팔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진 여신전생 쓰리 저도 하고 싶네요 진짜.
新女神転生スリー。
다음 할인 게임은 와치독스 리전입니다. 이천십육 년 출시된 와치독 투 이후 사 년 만에 발매된 새로운 와치독 시리즈라고 합니다. 전작들과 달리 와치독스 리전은 브렉시트 이후의 영국 런던을 그대로 한다고 하네요. 런던을 폭파하려는 정체불명의 테러범을 막기 위해 데드섹이라는 조직이 잠입하는데 폭발을 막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테러의 누명을 쓰게 됩니다. 런던 정부에서 숨은 테러범을 색출하겠다는 명분으로 알비온의 치안을 맡기는데 그들이 시민들을 폭력적으로 통제하고 각종 악행을 일삼아 런던이 암흑세계가 되어갑니다. 이런 런던을 구하기 위해 게임 내에 누구든 동료로 영입하고 플레이해볼 수 있다고 하네요. 와치독스 리전은 현재 골드 에디션만 할인이 진행되고 있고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만 구천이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게임은 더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입니다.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거 안 하셨으면 꼭 하세요. 하지만 이번 할인 대상은 아쉽게도 GOTY edition이 아니라서 모든 확장팩이 다 포함되어 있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이 게임 안 해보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길 정말 추천드립니다. open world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한번 빠지면 백 시간은 바로 순삭되어 버리는 갓게임입니다. 게임 진행에 따라 엔딩의 분위기가 바뀌는데요. 스토리상에서 주인공인 게롤트의 선택이 매우 중요하겠지요. 선택할 게 너무 많아서 좀 문제긴 음, 하지만요. 아마 본편 클리어하시면 디엘씨를 분명히 플레이해보고 싶으실 거라 디엘씨가 모두 포함된 GOTY edition이면 더 좋았을 것이라는 아쉬움이 있긴 하네요. 현재 위쳐 쓰리는 팔십 퍼센트 할인된 육천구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싼 편이니까 안 해보신 분들 바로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 Must Have 할인전 베스트 나인 게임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워낙 유명한 갓게임이 많아서 다들 이미 플레이해보셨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혹시나 플레이 안 해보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갖고 올게요. 뿅!